승늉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새로운 데서 뭔가 가을 분위기 그리고 다가오는 겨울 분위기를 성큼 느끼려고 약간 옷도 낙엽 색깔로 입어보고 그랬는데 신발도 약간 낙엽 색깔이에요. 귀엽죠? 이제 가을이 지나가고 겨울이 다가오는데 사실 지금도 날씨가 너무 좋지만 춥거든요. 저도 막 트렌치 입고 나갔는데 사실 너무 예쁜데 이제 너무 춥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요일 밤에 무물을 했어요. 저의 무물은 뭐였냐면요, 여러분. 올해 가장 사고 싶은 아우터, 살 때 고민되는 부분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왠지 밤에 다 핸드폰 하면서 쇼핑하고 계실 것 같아서 일요일 밤이 이제 월요일 오기 전이니까 가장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질문을 드렸고 생각보다 뭐 다양하게 궁금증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이 정말 이 코트는 꼭 사야 돼, 이런 궁금증들을 좀 해소해 드릴 수 있게 오늘 한번 컨텐츠를 준비해 봤고요. 오늘 아우터 특집은 레이지 나잇과 함께 할 건데요. 레이지 나잇이 뭐냐 모르시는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아주 취향 좋은 분들을 위한 건데, 레이지 나잇은 무신사에서 전개하는 감도 높은 여성분들을 위한 여성 전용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렇거든요. 사실 자기 전에 쇼핑을 제일 많이 즐겨요. 뭔가 나 혼자만의 시간인 것 같고 집중도 잘 되고 그래서 여유롭고 한가하게, 그리고 나잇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잖아요. 밤에 이제 쇼핑을 즐기는 거예요. 정말 레이지 나잇 그 단어 자체가 여성분들을 위한 딱 맞는 맞춤형 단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레이지 나잇과 함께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 코트요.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넉넉한 사이즈로 두꺼운 이너를 입었을 때 올록볼록하지 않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아, 이건 저도 진짜 공감하는 게, 저도 약간 지금 헤비한 니트를 입었는데 꼈는데 여기 이렇게 꽉 끼면은 사실 이렇게 좀 불편하기도 하고 괜히 코트 입었는데 팔, 나 안 두꺼운데 팔 두꺼워 보이고 해가지고 그 부분 되게 많이 신경 쓰는데 그 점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코트 어떤 디자인, 색상, 원단 등을 고려해야지 오래오래 잘 입을지가 궁금하다고 하셨고, 카멜 코트인데 기장이랑 핏이 고민되신다고, 아무래도 모두 다 신체 사이즈가 다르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베이직한 아이템이라 그런지 스타일리시하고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데, 아, 요분은 또 코디가 고민되신다고. 우리가 또 코트를 너무 여러 개는 구매할 수 없으니까 사실 아우터는 한정이 돼 있고 좀 이너를 많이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해야 되니까 궁금하신 것 같아요. 무게감에 대한 질문이 많았는데 이 무게감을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또 그리고 기장과 핏을 이제 잘 고려해가지고 가볍게 좀 입을 수 있는 코트들을 제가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네, 첫 번째 아우터는 메종마레의 아주 manish한 롱코트입니다.
제 키가 백육십사이거든요. 사실 거의 발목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는 길이감인데 뭔가 이렇게 폭 감싸는 느낌이라 너무 예쁜 것 같고, 이 컬러감이 자세히 보시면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미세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그레이 느낌이 뭔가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은은한 느낌으로 잡아줘서 너무 예쁜 것 같고, 입었는데 뭔가 등이 되게 폭신폭신한 거예요. 등판에만 이게 퀼팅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온성도 뭔가 하나 더 높여주는, 제가 좀 팔이 긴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길이감이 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안에 제가 이너 약간 헤비하게 입었잖아요. 팔이 남아요. 그 고민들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고, 이거 남성분들이 입어도 되지 않을까? 좀 체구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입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고, 단추는 이렇게 잠그면 감춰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깔끔한 느낌? 어깨에 이 핏들도 제 어깨보다 살짝 벗어나는데 느낌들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서, 그래서 안에 이너에 따라서 좀 다양한 분위기로 스타일링 하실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 안에 포켓도 있어서 중요한 열쇠 같은 거, <laughs> 요즘 열쇠가 없죠? <laughs> 그런 카드 지갑? 저의 두 번째 코트는 바로 마조네의 모헤어 코트예요. 얘도 약간 오버사이즈 핏이거든요. 얘는 아까 입은 컬러보다는 조금 더 그레이 느낌이 강렬하게 있는 컬러인데 모헤어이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그레이 안에 컬러들이 어우러져서 더 예쁜 코트인 것 같아요. 잠그면 이런 느낌? 좀 더 간결하죠? 스타일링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부츠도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데 전반적으로 튀는 컬러가 아니라 그 컬러들 안에서 자연스럽게 좀 스타일링을 해서 세련돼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사실 포켓이 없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양쪽에 있어서 딱 위치가 적당하거든요. 그래서 예쁘고 포켓이 좀 커요. 저 가방 잘 안 매거든요. 추워가지고. 근데 이제 좀 넣을 거 많으니까 포켓 이렇게 넓으면은 좋을 것 같고, 안감은 이런 식으로 여기도 안에 포켓이 하나 더 있고요. 뒤에도 이런 느낌이거든요.
뒤에 이 벨트가 거의 척추 중간까지 올라와서 다리가 엄청 길어.
그래서 다리가 길어 보여. 사실 제 허리는 한 요 정도거든요. 근데 여기 있으니까 사실 이렇게 걸어가면은 다리 진짜 기네. 이게 약간 밸런스를 좋게 만드네. 어깨도 약간 이렇게 오버사이즈라 있어가지고 비율을 진짜 예쁘게 만들어주는 코트인 것 같아요. 겨울 코트 하면 무거울 수 있는데 좀 소재 자체가 가볍고 편해요. 마조네 시그니처 코트인 것 같은데 요거는 겨울 내내 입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코트는 바로 카멜색의 아주 정말 기본형 코트입니다. 입었을 때 제 거 같았어요. 왜냐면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캐시미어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소재감이 우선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고 이렇게 팔이 접힐 때마다 마음대로 접히는 것 같고 기장감이나 소재감이 정말 가볍고 길이도 한 요 정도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코트들은 약간 길이감이 있는 코트들인데 올 겨울 진짜 많이 춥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몸을 폭 감싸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코트인 것 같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하의 카멜 코트입니다. 또 카멜 코트 하면은 보통은 좀 블랙 컬러를 많이 입으시는데 이너에도 이렇게 그레이 컬러도 잘 어울리는, 근데 진짜 가볍고 정말 딱 그 기본의 느낌이라서 예쁘네요. 저도 승아로운 찍으면서 쇼핑을 많이 해요. 이것도 좀 담아놔야겠어요.
코트를 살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다 너무 중요한데 저는 옷을 일 년 입고 버리진 않거든요. 좀 오래 입을, 또 코트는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입어도 좀 유행을 많이 안 타는 좀 기본 아이템인가. 올해 너무 예쁜데 내년에 입었는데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고 유행이 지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의 그 기본 생각은 내가 칠십 세 할머니쯤 됐을 때 이걸 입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구매를 하기는 해요. 제가 코트처럼 자켓도 이제 무무를 주셨는데 이제 많이 궁금해하시는 점이 울 자켓이요. 지금 딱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아무래도 울 소재가 따뜻하기 때문에 질문을 많이 주신 것 같고, 무게감이랑 소재, 그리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가볍고 따뜻한 옷을 추천해 주세요. 그러니까 모두 다 똑같으신 것 같아요. 오래 입을 수 있고 아무래도 코트다 보니까 좀 가벼운 소재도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다 똑같은 게 무겁지 않은 아우터요. 그리고 따뜻한 소재, 가볍고 몸에 착 하고 감기는 느낌과 보온성. 지금 산 걸 내년에도 입을까 하는 고민이 있어요. 어깨 라인이요? 어, 근데 진짜 제가 아까 코트 무물일 때 답해드린 것처럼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한 계절 입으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내년에도 입고 그 다음 년에도 입어야 되기 때문에 소재감이나 아니면 좀 편안함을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아서. 근데 전 진짜 코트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예쁘고 나한테 잘 어울리고 가벼운 소재감인데 따뜻해야 되고. 다음은 아바몰리의 울 쓰리 버튼 자켓이에요. 우선 입었을 때 컬러가 아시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버터 베이지라고 하나요? 약간 더 몽글몽글한 느낌의 컬러여가지고 예쁜 것 같고 울 트위드예요. 이 소재감이 진짜 이렇게 짜여져 있는 조직들이 보여서 너무 예쁜데, 그리고 뭔가 약간 빈티지 하면서도 기장감이 자켓인데 짧지 않아서 한겨울에도 입기 좋을 것 같고 소재감 자체도 얇은 느낌이 아니거든요. 정말 촘촘하게 울 함량이 많이 함유돼 있어가지고 아까 제가 살짝 봤는데 구십오 퍼센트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한겨울에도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목도리 두르고 뭔가 비니 같은 거 좀 몽글몽글한 느낌 쓰면 겨울 룩도 완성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가벼운 겨울 룩으로 한번 제가 스타일링 해봤는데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고 쓰리 버튼으로 돼 있어요. 잠갔을 때 이런 느낌? 어, 여기 안에 스타일링 자체는 스커트를 좀 요즘에 미니를 많이 입었다면 이제 무릎 기장 정도로 스타일링을 해서 포근한 느낌을 줬고 양말도 좀 같은 컬러로 한번 레이어드 해봤어요.
색상은 또 블랙이랑 버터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로
아, 블랙도 예쁘겠다. 그러니까 뭔가 집에 코트가 많아. 많은데 이제 조금 연말이니까 룩들이 좀 화려할 필요도 있잖아요. 포인트 룩 할 때 이 버터 베이지를 사고 버터 베이지를 입었는데 만족도가 너무 높아 하면 이제 블랙 기본템을 또 전 데님이나 이런 거랑 스타일링하면 예쁠 것 같아서 사두면 좋을 것 같고 가격대도 진짜 합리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컬러를 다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뒷부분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좀 많이 핏되는 느낌이 아니라서 좀 여유로운 핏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레이어드 많이 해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아이템은 무아르무스의 울 자켓입니다. 뭔가 진짜 좀 클래식한 디자인이지 않아요? 저는 핑크색 골지 바지랑 스타일링을 했는데 어떤 이너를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기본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클래식한 느낌을 저는 조금 더 더해주는 게 이 컬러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좀 더 그 클래식한 느낌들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간결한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좀 컬러를 안에 이너도 그린 컬러, 핑크 컬러로 이렇게 하니까 언뜻언뜻 보일 때 좀 예쁜 느낌인 것 같아요. 또 클래식한 느낌에 우리 예를 들면 로퍼 같은 거 신을 수도 있는데 전 조금 아웃도어 느낌 나는 운동화를 한번 이렇게 신어봤는데 클래식함과 좀 요즘 느낌들을 더하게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고요. 버튼이 이렇게 네 개예요. 그래서 어떻게 잠그느냐에 따라서 다른 느낌이 되는데 지금은 좀 이렇게 잠그면 좀 답답한 느낌이라서 안에 이너도 자연스럽게 보여주면서 걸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게 스타일링을 해봤고 자켓 자체는 오버사이즈예요. 그래서 좀 편안한 핏이라서 겨울에도 좀 단계가 있잖아요. 지금은 조금 덜 추운데 점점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뭐 진짜 얇은 경량 패딩 같은 거 같이 입고 스타일링해도 좋을 만큼 가볍고 편안한 소재감입니다.
울 함량이 백 퍼센트라서 한겨울에도 네, 입을 수 있다.
아, 아, 요즘에 진짜 울 자켓이 잘 나온다. 딱 겨울인데 봄 같은 느낌. 그래서 예쁜 것 같아요.
회색 같은데 파란색 같은 느낌.
어, 맞아. 오묘해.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
겨울 코트 관련 질문에도 진짜 많았어요. 무스탕, 블루종 점퍼 등 짧은 아우터들은 예쁘지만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사놓고 많이 못 입을까 걱정되신다는 분들이 있었고, 또 관리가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살지 고민된다. 어깨가 너무 넓으면 안 예쁜가요? 팔까지 털이 있으면 좋겠고 안에 뽀글인 건 바람이 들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좀 추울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무스탕인데 따뜻하고 활동성 좋은 거요. 그리고 기장감과 적당한 두께감을 잘 모르겠다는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래가지고 요 레하의 에코 시어링 자켓을 한번 골라봤어요. 어, 우선은 너무 좋았던 거는 reversible 자켓이에요. 두 가지의 뭔가 아이템을 구매한 듯한 느낌이고, 무스탕 할 때 저도 예전에 구매했을 때는 처음엔 짧은 거 먼저 구매를 했는데 사실 너무 예쁘지만 춥단 말이에요. 배에 바람 들어가면 또 배탈 나잖아요. <laughs> 배에 바람 들어가면 배탈 나니까 이게 배를 이렇게 잘 감싸줘야 되는데 정말 딱 이 기장감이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기장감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따뜻하고, 또 무스탕이라고 하면 무겁지 않을까요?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에코다 보니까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이 그 텍스처 자체가 약간 무광 느낌이거든요. 반짝거리지 않은 소재인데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 보여서 컬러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블랙인데 적당한 광택의 느낌? 저는 좀 아쉬운 게 무스탕들을 구매를 하면 안감의 느낌들이 조금 이렇게 뻑뻑한 그 소재감의 느낌인데 텍스처가 진짜 부드러워요. 입었을 때나 눈으로 봤을 때도 이 소재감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뒤집어 입었을 때는 또 아이보리잖아요. 약간 시크한 느낌이랑 뒤집어 입었을 때 약간 몽글몽글하고 귀여운 느낌? 이 두 가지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시어링 자켓입니다. 그리고 잠갔을 때 전 좋았던 게 이게 이렇게 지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팔락거리면 안 예쁘잖아. 단추가 있어. 딱 잡아줄 수 있는 느낌? 그리고 진짜 추울 때는 아시죠? 이렇게. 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바람도 안 들어오고 이렇게 목도리도 안 해도 되고 해가지고 이런 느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레아의 자켓입니다. 네, 오늘 우리 승늉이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레이지나잇의 기획전 제가 한번 아우터 특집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리 승늉이 분들이랑 무물타임도 가지면서 하니까 저도 사실은 코트 살 때 좀 고민하는 부분들을 우리 승늉이 분들도 똑같이 고민하시는구나, 그런 뭔가의 동질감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고, 레이지나잇에서 우리 승늉이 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다고 해요. 여기 더보기란 아래로 내려가시면 있으니까 꼭 할인 혜택 받으셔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어색하지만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안녕!
네.
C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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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rise.